네, 안녕하세요.
네.
안산연화신궁 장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돈 안 좋아하는 분들 한 분도 없어요, 사실.
네. 아유, 저도 돈 너무 많이 좋아해요.
저도 좋아합니다.
<laughs> 그렇죠.
선생님, 이제 꿈을 꾸면, 아, 이런 꿈 꾸면 진짜 돈 들어온다.
네. 네.
막 진짜 이 정도 꿈이면 뭐, 로또 산다.
네.
이런 꿈 혹시 좀 말씀해 좀 해주세요.
아, 그런 꿈은 있는데 꾸기가 쉽지를 않죠.
그쵸?
아유, 저도 그런 꿈 좀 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요.
근데 제가 이렇게 꿈으로 볼 적에 우리 여러분들도 누구나가 다 요즘 시국이 어렵고, 그래서 아, 로또 한번 맞으면 내가 뭐 이렇게 할 텐데 그런 꿈도들도 많이 꾸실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로또 이 꿈이라는 것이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꿈이 똥꿈이에요.
똥꿈이요?
네.
네.
이 똥꿈을 제가 이렇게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한번 들었거든요.
네.
근데 꿈에 아우, 내가 응가를 했는데 막 변기가 이렇게 막 차서 막 넘치더래요.
네. 어우.
변기가 넘치고 내 옷에 이게 막 똥이 다 묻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 막 내가 얼마나 막 그냥 제가 뭐 소름이 끼치고 뭐 어쩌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얼른 로또 사러 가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요?
그랬는데 네, 됐습니다.
됐어요? 똥꿈 꿨는데 로또 진짜 됐어요?
네, 진짜 됐어요.
실화인가요?
진짜 실화.
실화?
정말이에요. 이거는 정말 실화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로또 꿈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는 똥꿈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또 돼지 꿈.
네. 네.
돼지도 그냥 들어오는 것보다도 새끼들을 줄줄줄줄줄 막 달고 내 그냥 집으로 팍 들어오면은 그거는 얼른 로또 사러 가야 돼요.
네. 네. 돼지가 그 복의 상징이잖아요.
그렇죠.
그 복들이 막 우르르 들어온다.
예, 새끼들을 달고 막 들어오잖아요.
어, 네네네네.
그러면 얼른 두 말도 하지 말고 가셔야 되는데, 단지.
네.
요건 조금 이제 요거하고는 조금 예상이 빗나가는 얘기인데, 내가 고기를 먹는다든가, 날고기를 들고 있다든가, 그런 거는 안 좋으니까.
네. 그냥 그건 돼지고기를 먹는 꿈이죠.
네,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아, 그거랑 다르다.
안 좋은 거니까, 그럴 때는 또 사러 가지 마시고, 네,
음. 돼지고기를 먹으면은 먹는 꿈은 안 좋은 꿈, 어떻게 안 좋은 거예요?
예, 내가 내 집안에 무슨 일이 있든지, 나한테 뭐가 애군이 낀다든지, 뭐 직장에서 잘린다든지, 뭐 이렇게 좀 풀어내야 되는 그런 꿈이고요.
아, 네네네. 네.
근데 제가 로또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꿈을 돼지가 새끼를 두고 우르르 들고 오시면은 로또를 사러 가시고, 또 고기를 먹는 꿈을 꾸시면은 우리 저를 찾아오세요.
네. 음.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화 주세요.
예. 전화 주세요.
예. 선생님, 그리고 하나 더 있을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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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있는 건 좀 많죠. 꿈으로 꾸는 거는.
음, 네.
그리고 이 로또에 당첨되신 분들 꿈.
네.
요거는 또 첫째는 조상님이에요. 이것도 실화예요. 이거는 제 조카가 경험을 한 건데 조상님이 나오셔서 로또 번호까지 알려줘요.
네.
근데 2등이 됐어요.
우와, 그래도 이득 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네, 쉽지 않잖아요. 근데 조상님이 오셔서 나를 보고 씩 웃는다든가 아니면은 숫자를 알려주신다든가 그러면은 얼른 들고 뛰어가세요.
음, 네. 숫자. 뭐, 꿈 하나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꿈은 호랑이 꿈입니다.
호랑이.
네, 호랑이.
제가 호랑이 꿈이 좋다고는 들었거든요. 호랑이가 어떻게 해야 좀 돈이 들어오죠?
호랑이 꿈을 꾸면요, 호랑이도 뭐 예를 들어서 나를 쳐다보고 어흥 한다든가 아니면 우리 집으로 들어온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또 막 로또 사러 가셔야 되고, 로또를 안 사셔도 또 이렇게 내 직장에서 내 금전으로 사업으로 번창이 되는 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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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꿈이.
아, 호랑이가 좋나 봐요.
네, 아주 좋습니다.
오늘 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꿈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누구에게로?
네. 저에게로 전화 주세요. 연화신궁으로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